안녕하세요. 선박 엔지니어 승환입니다. 문득 승선을 하다가 든 생각인데 이렇게 넓은 바다에서 왜 선박끼리 충돌사고가 나는 걸까요? 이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2등 항해사를 찾아가 봤습니다.
대양을 항해할 때 항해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, 그 항정선 항법, 럼라인 또는 대권항해, 그레이트 서클.
음, 럼라인, 대권항해. 두 개 차이가 뭐예요?
음, 이 항정선 항법은 우리 지도로 만든 평면도상에서 A점과 B점을 직선으로 연결한 그 선을 따라서 항해를 하는 방법인데, 대권 항해는 우리 지구본에서 A점과 B점을 실로 연결했을 때 그 가장 짧은 거리를 항해하는 걸 대권 항해라고 하고, 최단 거리로 가기 위해서는 대권으로 그 루트를 따라가야겠죠.
음, 아, 비행기들도 대권으로 이제 운항을 하는 거네.
음, 그쵸, 그쵸.
그쵸? 아, 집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세계 지도가 평면도잖아, 평면도. 거기서 이제 선을 이었던 게 직선이고, 항정선, 럼라인, 그리고 먼바다, 이제 원양에서 항해하는 방법. 지구본에서 선을 그은 게 대권 항해.
음.
오케이.
지금 이 ECDIS 화면이 그 지구 평면도라고 생각하면 되고, 이 지점들이 지금 직선으로 평면도상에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.
아, 어,
지금 항정선으로 그어놓은 거리에서는 1448.4마일, 이 waypoint 1번에서 2번 사이를 대권항해 그레이트 서클로 바꿔보면 아까 1448이었는데
음, 음, 어.
줄었네요.
아, 오케이. 정리하면은 어차피 짧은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항정선 항해에서 대권 항해를 바꾸더라도 큰 차이가 없으니까 연안 항해할 때는 거의 항정선 항해, 럼라인으로 루트를 짜고, 그다음에 이렇게 먼 바다를 항해하는 경우에는 대권 항해로 그레이트 서클로 변경을 해가지고 루트를 짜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죠.
음, 네, 맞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또 오늘 하나 배웠네. 만약에 네덜란드에서 미국을 간다 고 가정했을 때 이 루트를 거의 벗어나는 일이 거의 없겠네.
일반적으로 그 최단 거리로 항해를 하고자 하는 배들은 거의 루트가 비슷할 거예요.
음, 거의 모든 화물선? 뭐 LNG선이든 컨테이너든 먼바다 항해하는 상선들은 기본적으로 최단거리로 항해를 하면서 많은 화물을 옮기는 게 주 목적이지 않나요?
음, 상선의 목적은 최단거리, 최소 연료 사용이기 때문에 아마 다들 비슷한 루트로 다니지 않을까 싶네요.
네. 아, 서울에서 부산 갈 때 뭐 비행기를 타고 가든 시내버스 타고 가든 길은 되게 많지만 최단거리는 정해져 있듯이 아무리 넓은 바다여도 길은 정해져 있다 이 말이네.
음, 음. 그래서 이 친구들도 보면 뭐 어디서 왔는지를 한번 볼
음, 음. 아니, 초록색 친구들, 저희가 가고 있는 배랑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뭐 햄스테드라는 배인데, 예, 보시면은 destination 목적지가 로테르담이에요.
음,
이 배는 어디가?
이거는 덴마크인 것 같은데 DE니까.
DEKCL 어디지? 북대서양 가로지르는 배들은 거의 유럽이랑 북미 오가는 배들이 많은 거네. 선박들이 비슷한 항로로 항해를 하다 보니까 항해 당직자들의 올바른 견시와 COLREG를 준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네. 이걸 지키지 않으면은 넓은 바다에서도 충돌사고가 발생하는 거고. 아, 근데 그러면은 갑자기 급정거하는 상황 거의 9분 이상 걸리더라고. 그러니까 사실 부딪히는 거 이제 알고 있으면은 뭐 막을 수가 없네.
바로 그냥 hard starboard 하고
오히려 변침을 하는 게 더 낫다.
두 개 같이.
두 배 다 급정거를 하는 것보다 변침, 그러니까 각도를 틀어가지고 피해가는 게 더 일반적인 방법이지, 그게. 나 피해가는 방법도 막 들었었는데. Port to port인가? 맞죠?
일반적으로 port to port, land to land.
여러분 아무튼 육지 운전하시는 분들만 룰이 있는 게 아니라 바다에도 룰이 있어요. 나는 잘 모르고 이런 거 잘 아는 거는 항해사분들이 훨씬 잘 아니까 관련된 정보는 다.